안녕하세요. 블리블리짱채예요. 오늘은 이 안경 빨대를 가지고 음료수를 누가 더 빨리 먹나 시합을 해볼 겁니다. 먼저 두 명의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저는 이제 웅입니다. 네.
네, 저는 장타이슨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자, 혹시 이 안경 빨대라는 거 들어보셨나요?
아니요, 아무도 안 들어봤는데.
지금 앞에 있는 혹시 네, 그거 한번 써보시겠어요?
아, 이거요?
아, 이걸요? 오, 이렇게 쓰는 건가?
이렇게 귀에 걸쳐가지고
이건 맞나요?
네, 얘도 귀에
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?
네, 귀에 다 걸치세요.
네네, 다 귀에 거세요.
짧은 쪽을 입에 넣고 긴 쪽을 이렇게 넣는 겁니다.
긴 거를 여기 넣으면 되는 거예요?
네.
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음료수가 없는데요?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?
네, 그래서 이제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 세 가지 음료수 중에 이긴 사람들이 음료수를 가져가서 여기 부으면 됩니다.
네. 아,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.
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.
네, 근데 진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?
아, 네.
남은 음료수를 이제 가위가위보를 진행을 합니다.
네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 아싸! 2등 뽑으셔야죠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 아싸!
그럼 제가 먼저 먹고 싶은 걸 뽑으면 되는 거죠? 두 분 다 눈을 감아주세요.
안 돼!
아, 빨리 좀 해주세요. 아.
언제 되나요?
골랐습니다.
음?
응? 오! 그럼 제가 고를게요.
저는 사실 흰 걸 좋아합니다.
오, 저는 한다.
그러면 저는 요건데요?
네.
이걸 뜯어서 부을 건데.
아, 이게 다 한 방울도 남기시면 안 됩니다.
네, 다 보세요. 오메!
흘리셨죠?
제 실수입니다. 지금부터 빨리 먹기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
아, 너무 차가워요.
어디야? 와,
잠시만요.
야, 이거.
너무 힘들어요.
야, 이거 왜 그러지?
저 나왔어요. 아, 잠시만요.
아, 2등.
아직 아니에요, 아니에요.
2등!
아,
와, 이거 진짜 차가워. 진짜, 와, 저 감기 걸리는 줄 알았습니다.
그러니까요. 머리도 아프고.
네. 뭐 하세요?
아직 먹고 있는 중인데요.
확실하게 정해주셔야 된다. 제가 1등입니다.
네, 제가 2등입니다.
말씀하세요.
제가 3등입니다.
빨대 음료수 대결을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?
저는 그게 이렇게 차가울 줄은 몰랐습니다.
맞아. 진짜 차가울 줄 몰랐어요.
<laughs> 저 진짜 감기 걸리는 줄 알았습니다.
옆에 분은 지금 어떠신지 소감이.
저는 솔직히 제가 1등이라 생각했습니다. 라고 저는 아직 용담을 모르겠네요. 다시 한 번 더 하고 싶네요. 솔직히 말해서.
코로나들 다 조심하시고.
아우, 예? 이걸로 이렇게 하면 코로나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도 코로나 있어서 신나는 이 사람들이요. 구독자님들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끝나요.
이렇게.
그럼 모두들 안녕! 구독, 좋아요, 필수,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잊지 마세요.